어머니도 어, 학교에서 예전에 가정과를 졸업을 하셔가지고 집에 뭐 요리책들이 되게 많았어요. 뭐 서양 요리 백선이라든지 한국 요리 백선 같은 게 있어서 친구들이 어렸을 때 유년기에 뭐 그 동화책 같은 거를 보면서 자랄 때 저는 집에서 이제 부모님이랑 같이 그 서양 요리 백선 뭐 이런 것들 보면서 또 보면서 끝나는 걸로 아니라 또 부모님이랑 같이 그 또 음식도 만들어 보고 팬케이크 같은 것도 만들어 보고 샤벳도 만들어 보고 그래서 어려서부터 좀 자연스럽게 요리를 접했던 것 같아요. 뭐 와이프랑 밥을 먹다가 뭐 산책을 하다가 아니면 같이 뭐 영화를 본다던가 뭐 미술관을 간다던가 여러 가지 것들에 대해서 영감을 많이 얻고 눈으로 보이는 것들에 대해서는 다 영감을 얻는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뭐 한 달에 한 두 번 정도씩은 이제 가까운 뭐 미술관 같은 데도 가고, 그리고 뭐 남이 해주시는 음식도 먹어보면서 영감을 얻고, 일단은 영감을 얻을 수 있는 것들은 굉장히 다양하고 요리에만 편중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 비싼 재료를 선호하는 것보단 제철 재료를 선호하는 편이에요. 그래서 제철 재료가 가격도 굉장히 합리적이고, 그리고 음, 제철에 나오는 재료들이 다 맛있어요. 그래서 그거를 제가 이탈리아에서 배워왔던 조리법을 이용해 가지고 한국 사람들도 좋아할 수 있고, 그리고 외국인들도 좋아할 수 있게 만들고, 그리고 무엇보다도 좀 쉽고 간결하게 만드는 거를 좋아합니다. 어려운 요리보다는 좀 저는 쉽게 접할 수 있는 호불호가 없는 그런 요리들이었으면 좋겠어요. 가볍게 뭐 분식 같은 것도 세계화가 될 수 있는 거고, 뭐 떡볶이라든지 아니면은 저는 튀김 같은 것도 굉장히 한국적이다라고 생각을 할 수 있거든요. 그리고 김치 같은 것도 저는 어떤 표준화된 하나의 뭐 레시피 같은 게 있었으면 좀 좋겠어요. 그래서 좀 스탠다드한 좀 규율이 있었으면 좋겠고, 좀 대중적인 음식들이 있었으면 좋겠다. 일단 좀 날이 굉장히 무덥잖아요. 그래서 경남 쪽에서 나오는 대저 토마토하고 그리고 초당 옥수수, 지금 딱 철이거든요. 두 가지가 좀 저는 떠오르더라고요. 대저 지역은 예전에는 그 바다를 끼고 있어가지고 지금도 토마토가 굉장히 짭조름해요. 우리나라 일반 지역의 타, 다른 약간 수분기가 많은 토마토보다는 굉장히 다르고 과실 향도 굉장히 강하고 좀 짭조름하거든요. 그래서 그 토마토를 이용해 가지고 가스파초라는 여름에 좀 먹을 수 있는 차가운 습을 좀 만들어 봤어요. 그래서 해산물을 이용해 가지고 해산물을 살짝 데쳐내서 가스파초랑 좀 어울리게 만들어 봤고요. 옥수수를 이용해 가지고 약간 크림과 한번 살짝 갈아서 퓨레라는 소스를 만들고, 그리고 광어를 살짝 구워 가지고, 그리고 시트러스 계열의 뭐 레몬이라든지 오렌지 그리고 자몽 같은 걸 곁들여 가지고 좀 메인 요리를 하나 좀 만들어 봤습니다. 제일 먼저 끓는 물에 레몬과 통후추를 넣고 관자와 새우를 살짝 데쳐줍니다. 관자와 새우는 반으로 잘라줍니다. 나머지 모든 재료를 볼에 담고 믹서로 갈아줍니다. 접시에 해산물과 허브를 올리고 가스파초를 곁들여냅니다. 옥수수와 양파를 볶은 후 생크림과 우유를 넣어 끓여낸 후 갈아냅니다. 오렌지는 과육만 잘라냅니다. 리코타 치즈를 리가토니 면에 넣어줍니다. 팬에 올리브유를 두르고 광어를 앞뒤로 구워주고 색이 나면 불을 줄이고 버터와 타임을 넣어 향을 더해줍니다. 접시에 퓨레를 깔고 구워진 생선, 오렌지, 리가토니, 허브를 곁들입니다.